파리 생제르맹이 중원 보강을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글로벌 매체 ESPN은 PSG는 올겨울 핵심 영입 대상으로 브루누 기마랑이스를 설정했다라고 보도했는데요. PSG는 지난해 여름 이적 시장을 뜨겁게 달군 팀으로 꼽힙니다. 이강인, 우스망 뎀벨레, 마누엘 우가르테, 랑달 콜로 무아니 등의 영입에 무려 1억 5천만 유로 약 2159억 원을 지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여름 내내 총 이적료 지출은 약 5천억 원인데요. 과감한 투자는 뚜렷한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PSG는 올 시즌 리그앙에서 17경기를 치른 현재 12승 3무 1패로 승점 40점을 획득하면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만족할 PSG가 아닌데요. PSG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워렌 자이르 에머리의 수비 부담을 덜어줄 정상급 수비형 미드필더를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맨유의 카세미루도 링크가 떴었는데요. 정상급 수비형 미드필더이긴 하나 최근 폼이 떨어졌다는 평가와 잔부상, 활동량 저하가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나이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에 유력한 영입 후보로 기마랑이스가 떠올랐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PSG는 올겨울 이적 시장에 기마랑이스를 데려오기 위해 막대한 제안을 내놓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기마랑이스는 PSG 입성 자격이 충분한데요. 지난 2022년 뉴캐슬에 입단한 이후 빠르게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하며 최고 무대에서의 경쟁력을 증명했습니다. 이미 뉴캐슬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 28경기 1골 3도움을 올리며 뉴캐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브라질 대표팀 경력도 착실하게 쌓고 있는데요. 지난 2020년 A매치 데뷔전을 치른 기마랑이스는 지난해 11월 치러진 두 차례의 경기에서도 모두 선발 출전했습니다. 기마랑이스 영입에 대한 PSG의 의지는 확고한데요. EPSN은 PSG는 기마랑이스 이적을 설득하기 위해 1억 1,500만 유로 약 1,655억 원의 이적료를 뉴캐슬에 제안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미 우가르테라는 수비형 미드필더를 여름에 데려온 PSG인데요. 오버페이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수비력은 검증이 된 선수이나 발밑이 엔리케 감독이 선호하는 수준이 아닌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가르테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 약 800억가량을 지불했음에도 다시금 발밑이 좋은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를 찾았고 결국 뉴캐슬의 브라질 호위무사를 낙점한 PSG입니다. 엔리케는 이미 미드필더진의 경쟁이 치열하다고 했었는데요. 에메리, 이강인, 우가르테, 비티냐, 루이스 등이 포진되어 있으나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는 우가르테 한 명이었고 우가르테도 발밑이 완전 좋지 않아 결국 비티냐가 최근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었습니다. 리그앙에서는 통했으나 챔스의 강호들에게 통할지가 의문부호였는데 결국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를 다시금 데려오는 엔리케 감독입니다. 이로써 완전히 에머리, 이강인 조합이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왼쪽에는 바르콜라가 서면서 직선적인 플레이를 계속하고 결국 왼쪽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전진형 플레이메이커, 메짤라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강인 호위무사로 영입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우가르테 한 명으로는 부족했는데 다행스러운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PSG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사용한 총 지출 비용이 공개되며 화제인데요. 이에 이강인 선수도 덩달아 부각받고 있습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매체 르텐스포츠는 올여름 이적 시장 동안 PSG가 사용한 이적료 추정치를 공개했습니다. 매체는 PSG는 총 12번의 이적을 마쳤다. 아르나우 테나스, 밀란 슈크리니아르, 마누엘 우가르테, 셰어 은두루, 사비 시몬스, 마르코 아센시오, 이강인, 우스만 덴벨레, 브래들리 바르콜라, 랑달 콜로 무아니, 곤살로 하무스를 영입했다고 운을 띄웠습니다. 이어 대략적인 금액을 공개했는데요. 매체는 콜로 무아니 9,500만 유로 약 1,360억 원, 우가르테 6천만 유로 약 860억 원, 덴벨레 5천만 유로 약 716억 원, 에르난데스 4,500만 유로 약 645억 원, 바르콜라 4,500만 유로 약 645억 원, 이강인 2,200만 유로 약 315억 원의 이적료를 기록했다고 나열했습니다. 매체는 전체적으로 구단주 나세르 알켈라이피 회장이 사용한 이적료는 약 3억 4,950만 유로 약 5,017억 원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PSG는 다소 아쉬운 지난 시즌을 보냈었는데요. 카타르의 오일머니를 등에 업은 뒤로 네이마르, 리오넬 메시, 킬리안 음바페 등 굵직한 이름을 가진 선수들을 영입했지만 큰 효과를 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리그에서는 1위로 마쳤지만 쿠프 드 프랑스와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2년 연속 16강에 그쳤고 선수단 내부 잡음까지 더해지며 어수선하게 마무리했기 때문입니다. 여름에는 많은 선수들이 팀을 나갔습니다. 메시는 미국으로 향했고 네이마르는 사우디아라비아로 떠났습니다. 세르히오 라모스도 계약 만료로 구단과 이별했고 마르코 베라티와 율리안 드락슬러도 출전 시간이 줄어들자 오일머니를 선택하며 카타르로 갔습니다. PSG는 이번 여름 새로운 프로젝트를 가동하며 선수단을 대거 개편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시즌을 앞두고 지휘봉을 잡으면서 각 나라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을 잔뜩 영입한 것입니다. 프리시즌 동안 음바페와 계약 기간을 두고 갈등을 빚기도 했지만 결국 음바페는 팀에 남았습니다. 이강인은 비교적 낮은 이적료에도 활약을 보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의 다양한 전술에서 이강인은 좌우 윙포워드와 중앙 미드필더 역할, 폴스 나인까지 소화하며 두터운 신뢰를 받았고 다른 선수들에 비해 적은 금액에 훨씬 만족스러운 활약을 보였기 때문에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과 음바페의 브로맨스 조합이 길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팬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로부터 음바페의 재계약 가능성이 커졌다는 소식인데요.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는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과 지속적인 대화 중이다. 앞으로 며칠이 결정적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유력지 레퀴프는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지 않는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겨울에 미친 짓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알렸습니다.
풋메르카토는 음바페는 2024년 6월 계약이 끝난다라며 내년 1월부터 자신이 원하는 구단과 계약을 논의할 수 있다. 레알 마드리드, 리버풀, 사우디아라비아 구단과 계약할 수도 있다. 또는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모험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매체는 레퀴프를 인용해 음바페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 파리 생제르맹 측과 계속 상의 중이다라며 지난 경기에는 동생 에단 음바페가 공식 경기에 나서기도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스페인은 여전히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행을 바라는 눈치인데요. 아스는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오면 치명적인 공격진을 형성할 수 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호드리구, 음바페가 한 팀에 뛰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과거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행 직전까지 갔다. 2022년 여름 이적 시장 당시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와 세부 조율까지 마쳤다. 레퀴프 등 유력지에 따르면 음바페는 돌연 파리 생제르맹 잔류를 확정지었다. 계약 내용은 최초 2년의 연장 옵션 1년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적이 불발되자 구단과 선수 사이의 기싸움이 이어지기도 했다. 현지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에게 훈련장 사용을 금지했다. 프리시즌 경기에 출전시키지도 않았다. 음바페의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와 재계약을 체결한 이후 본격적으로 팀에 복귀시켰다. 여름 이적 시장에 영입한 이강인과 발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풋메르카토의 보도처럼 앞으로 며칠이 결정적인 음바페의 재계약 기간일 것 같은데요. 24년 6월이 만료이기 때문에 이제 재계약 발표가 나지 않으면 정말 FA로 팀을 떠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수년간 이어온 음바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이제는 정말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 상황 속 충격적인 사실은 아직도 음바페는 25세라는 것입니다. 재계약해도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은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강인과 조금 더 호흡을 맞췄으면 하시나요? 아니면 PSG를 떠나 이적하는 게 팀을 위해서 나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